드디어 왔어요.
어디를?
두둥. <laughs> 드디어 여기를 왔어요. 우리 원래 탐구생활의 오리지널 정체성이 넷플릭스에서 뭐 봐요? 라는 질문을 대답해주면서 이 영국 드라마가 이렇게 재밌다, 이 시대가 이런 시대였다, 이거 설명해주는 채널로 시작을 했잖아요. 육 년 만에 왔습니다. 구경 좀 하자. 여기 보면 한국에서 잘 된 컨텐츠들인가 봐. 킹덤, 오징어게임. 그러니까 회의실이 오징어게임 방이고 여기는 킹덤 방이네. 그리고 저 뒤에 가면은 아까 내가 살짝 지나가면서 봤는데 영희 일 대 일 스케일 모델. 드라마에서 썼던 거랑 같은 사이즈래요. 눈싸움 좀 하죠. 웃기지 마! 아, 죽었다. <laughs> 백팔십칠 번 탈락. 얼음! <laughs> 얼음!
왜 오신 거예요, 오늘?
넷플릭스에서 아시아 퍼시픽 컨텐츠를 총괄 담당하고 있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하고 같이 오늘 우리나라 드라마의 인기 요인, 우리나라 드라마가 어느 나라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가, 앞으로 한국 드라마가 계속 인기를 끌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우리가 잘 모르는 다른 아시아 국가 드라마 중에 진짜 볼만한 거, 이런 거 좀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넷플릭스에서 아시아 태평양을 담당하고 있는 김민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시아 태평양을 담당하고 계시다는 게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요?
저희 아시아 전역에 한 아홉 개 정도의 사무실이 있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저희 넷플릭스는 백구십 개국에 서비스되고 있지만 저희가 로컬 콘텐츠를 만드는 곳에 이렇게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지역들에서 나오는 모든 콘텐츠를 사고 만들고 하는 팀을 관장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를 이제 구독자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시점에는 어, 오징어게임 쓰리에 대한 리액션이 이제 모든 인터넷을 도배하고 있을 텐데, 원, 투와 조금 다른 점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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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에서 사실은 많이 해소되지 않은 스토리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작품에 대한 만족도가 좀 낮으셨던 분들도 있고 이런데, 그런 부분들을 시즌 쓰리에서 다 이제 해소가 되실 거고, 정말 생각지 못한 반전들도 있으실 거고, 되게 깜짝 놀랄 캐릭터들도 있으실 거고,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laughs> 제가 궁금한 게 우리나라 드라마를 제일 많이 시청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제일 많이 보는 나라는 어디예요?
네. 네네. 우리나라 드라마는 남미에서 이제는 정말 메인스트림에 속합니다. 저희가 넷플릭스에서도 남미가 굉장히 시장이 크고 가입자들이 많은데 굉장히 메인스트림 콘텐츠로 이제 부상한 상황이고요. 아시아는 뭐 너무 당연하고요. 영어 콘텐츠 다음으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소비가 많은 게 한국 콘텐츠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네네. 정말 이 오천만밖에 안 쓰는 이 언어로 만든 콘텐츠가 세계 이 위라는 건 정말 엄청나게 고무적인 거죠.
예. 네.
그 중에서도 굳이 한 나라를 딱 뽑는다면 아까 남미 말씀해 주셨는데
네네. 멕시코 저희 시청자들이 정말 다양한 콘텐츠를 다 소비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 콘텐츠는 정말 좋아하십니다.
음, 한국 드라마의 어떤 점이 멕시코 사람들한테 뭐 익숙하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이게 재밌다라고 특히 느껴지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사실은 한국 콘텐츠 강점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그 감정 밀도가 높거든요. 대본에서도 그렇지만 배우분들도 표현을 너무 잘하시는데 이게 남미 쪽 특히 멕시코 쪽의 작품들을 보면 감정이 진한 작품들이 많습니다.
음, 텔레노벨라라는 이 한국 드라마랑 굉장히 유사한 막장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네. 네네네. 네네.
요리를 하던 이 엄마가 자기 며느리를 또띠아로 때리는 장면을 봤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김치로 바꾸면 정서적으로 트랜지션이 쉬운 컨텐츠일 수도 있겠다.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항상 뭔가 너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약간 그런 격앙된 톤으로 얘기하는 <laughs> 약간 그런 격앙된 톤으로 얘기하는 그런 게 있어서 너무 어색하게 느껴지지가 않나 봐요.
출연을 하셔야겠는데요. <laughs> 네. 네.
의외로 이 나라에서 이 드라마가 잘 됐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네네. 프랑스 같은 경우는 뭐 sci-fi나 하이 컨셉 작품을 좋아해요. 그래서 더에이트쇼라든지 아니면 기생수 같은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멕시코 같은 남미나 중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로맨스 위주로 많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지금거신전화는, 눈물의 여왕 요런 작품들을 좋아하시고요.
음. 어, 눈물의 여왕은 확실히 그 멕시코 텔레노벨라랑 <laughs> 너무 비슷해가지고 <laughs>
너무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사실은 이제 좀 고무적이었던 거는 인도가 사실은 한류 불모지였었거든요.
예.
한류가 없던 나라였는데 저희가 이제 오징어 게임을 처음 론칭을 했을 때 정말 마지막에 인도에서 일 위를 했을 때의 그 희열, 감격이 조금 있었었고요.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일본. 일본은 정말 한국 작품을 정말 다 좋아하긴 하는데 사랑의 불시착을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정말 이제 제발 좀 그만 봐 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다른 건 많은데 사랑의 불시착을 정말 주구장창 보십니다.
아, 아직도요? 제가 좀 놀랐던 게 뭐냐면은 제 프랑스 친구들은 정말 한류에 관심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프랑스 친구들 중에 처음으로 케이팝을 좋아했던 친구들이 십 대 여성분들 위주로 퍼지다 보니까 한국 문화를 좋아한다 그러면 약간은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문화 아니야, 약간 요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음.
근데 제가 놀란 게 뭐냐면은 그 잘난 척이 심한 친구들이 삼, 사 년 전에 파리에 갔을 때 갑자기 한국 대중문화가 너무 재밌대요. 지금우리학교는 이걸 봤다는 거예요.
오, 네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봤냐라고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철학적 담론을 피더라고요.
어.
이게 되게 <laughs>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친구들이 한국 sci-fi나 한국 디스토피아 영화를 보고는 우리는 생각하지 않았던 프랑스 학교에서 배운 뭐 보르디외, 푸코, 사트르 철학을 거기다 입혀서 자기네들끼리 인터넷에서 그걸 공유하고 평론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면서 소비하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네네. 음. 어. 어. 막 오징어 게임도 다 비슷한 거였던 것 같아요. 한국 시청자들은 정말 작품 자체, 스토리 자체를 이렇게 흡수를 하시는데 분석과 철학적인 의미와 사회 계층에 대한 얘기와 이런 conversation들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예. 넷플릭스가 제가 세계를 보는 눈을 조금 바꿨던 게 이제 이전에는 미드를 좀 보거나 팝을 좀 들으면은 난 글로벌하게 컨텐츠를 소비하고 문화적으로 넓은 사람이다라고 스스로 자부를 했던 세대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넷플릭스로 언제 어디서나 정말 세계 모든 나라들의 작품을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진짜 글로벌하게 컨텐츠를 소비한다는 거는 영어권 작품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 작품을 다 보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사실 우리가 미국 작품들 빼고는 딱히 정보가 많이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옆에 사는 친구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자는 의미에서 프로덕션을 좀 크게 하는 나라들, 뭐 예를 들어서 일본, 예, 인도, 요즘 잘 만드는 태국, 이런 나라에서 요거 하나씩은 좀 꼭 봤으면 좋겠다.
네. 네, 일본. 네. 아, 네네네. 우선 저는 일본에서는 도쿄 사기꾼들이라고 저희가 작년에 나온 작품이 있어요. 이게 지멘시라는 실제 존재하는 부동산 사기를 다룬 그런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저는 꼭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그 너무 재밌게 봤어요. 궁금해가지고 이걸 본 다음에 이 지멘시가 뭐지 그랬더니 이제 알츠하이머가 걸려가지고 자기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 부동산 가지고 있는데 잘 모르고 이런 분들을 타겟해서 이 분들의 모든 인적사항을 다 베껴서 비슷한 사람을 한 명 고용한 다음에 땅을 파는 그 사기 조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기발한 발상이어가지고
도쿄 사기꾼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저희 일본 팀에서 만든 멋있는 티셔츠. 네.
그럼 이제 인도 작품을 좀 추천해 주신다면?
히라만디라는 작품이 이제 있습니다.
음.
이건 시리즈인데요. 여성들의 정치 드라마 같은 느낌인데 인도가 가지고 있는 궁극의 아름다움을 정말 잘 표현해 주시거든요.
제가 최근에 구매해서 읽게 된 책이 Sacred Games라는 책이었어요.
네.
근데 이게 딱 책을 샀더니 그 위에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이렇게 나왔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네. Sacred Games는 넷플릭스 인도의 첫 오리지널입니다.
음.
이때는 사실 저희 로컬 오리지널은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일종의 약간 테스트 같은 거였어요. 이 작품을 만드는 저희 넷플릭스 쪽 모든 사람들이 다 미국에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네.
그래서 로컬에 계시는 인도의 그 제작진과 엄청난 충돌이 있을 때도 있었고 정말 뭐 해피한 순간들도 있었고 하면서 만들어진 게 이제 Sacred Games고요. 인도 내에서 넷플릭스의 위상을 가장 많이 높여준 작품이고 저에겐 굉장히 의미 있는 한국의 킹덤 같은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나온 작품 중에서 좀 자랑하고 싶으신 작품?
음. 인도네시아에서 시가렛걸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담배 산업을 중심으로 이제 큰 기업들이 생기고 막 이럴 때 담배는 남자만이 만들 수 있는 거였어요. 담배 사업을 운영하는 분의 딸이 본인도 약간 담배 산업의 중심이 되고자 고군분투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드라마인데요. 꽤 재미있는 포인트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넷플릭스 오리지널 진짜 재밌게 본 게 살색의 감독 무라니시.
네.
수위가 좀 세서 보기 어려운 순간들도 있지만 넷플릭스니까 저걸 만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처음에 넷플릭스에서 국내 드라마를 제작하기 시작했을 때 오징어게임 시즌 원이라든지 지옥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저건 진짜 지상파에서 못 만들겠다, 아니면 케이블에서 못 만들겠다 하는 그런 드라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살색의 감독 무라니시 같은 것도 제가 일본 문화는 잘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일본 방송국에서 그런 드라마는 못 만들죠.
음. 네. 네. 음. 아, 할 수 없죠. 네.
근데 왜 일본에서 살색의 무라니시가 넷플릭스에선 가능했고, 왜 오징어 게임이나 지옥 같은 마스크걸 같은 컨텐츠가 넷플릭스는 가능했나?
네. 음, 네. 드라마는 사람들이 돈을 내고 보는 콘텐츠라는 인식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네.
근데 넷플릭스가 처음 들어와서 정말 이게 차별화된 콘텐츠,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콘텐츠들을 저희가 좀 전달을 해야 되는 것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차별화라는 거는 여러 방면에서 이제 소재의 차별화도 있을 수 있고 제작 퀄리티의 차별화도 있을 수 있고, 그러면서 저희가 의도적으로 그런 작품들을 찾았던 것도 있고요.
음.
이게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을 하면 창작자들의 상상력이 좀 자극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오징어 게임도 그렇고 킹덤도 그랬지만 감독님, 작가님들이 내가 이거 십 년 전에 써놓은 건데 그때는 시대가 안 맞고 해서 못했는데 이거 어때요?
음. 음.
라고 주시는 작품들이 초반에는 꽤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엄청난 걸작들이 많이 나온 게.
어. 그렇죠. 창작자는 하고 싶은 스토리들이 다 있으시잖아요. 근데 분명히 못했던 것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씩 이제 나오기도 했었고, 여기서 또 넷플릭스의 역할은 차별화된 콘텐츠를 저희가 의도적으로 찾은 것도 있지만 이 risk taking이라는 게 저희 넷플릭스는 굉장히 권장하는 문화이고, 그런 risk taking을 할 수 있는 인재를 적극적으로 뽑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같이 이제 아울러져서 그런 작품들이 나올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음. 사람들이 그 두둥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첫 번째 장면을 딱 볼 때 아, 이거 넷플릭스 오리지널이다라고 좀 알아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뭔가 넷플릭스 룩이나 넷플릭스 필이 있다면 이게 뭘까요?
음. 따로 결이 있다라는 생각은 사실은 저희는 안 들고요. 어, 실제 그 작품을 접근하는 방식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사업을 운영을 하다 보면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금액이 있고 거기에 맞는 작품을 찾는 경우들이 있고, 근데 저희는 차별화된 스토리를 이렇게 찾다가 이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리소스를 투자해야 되는지 정말 크리에이티브 퍼스트가 되는 것 같거든요.
음.
하나의 이제 일례를 보면은 하우스 오브 카드의 프랭크 언더우드 등장이 굉장히 충격적이거든요. 사고를 당한 강아지 소리가 자꾸 들으니까 이걸 찾아 나가서 결국 죽인단 말이죠.
음.
그 첫 씬 자체에서 저희는 이게 필요하냐 아니냐 정말 많은 토론이 이- 이루어졌었다고 제가 이제 들었었거든요. 그러나 결국엔 창작자가 이거는 프랭크 언더우드의 캐릭터를 잘 표현하기 위해서 이건 너무 필요한 씬이다. 사실 이 동물을 학대를 하는 씬이 들어가면은 문제가 되는 나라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그럼 그 씬을 없앨 것이냐 아니면 최대한 보여줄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치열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마스크걸은 정말 이 세 배우가 한 캐릭터를 연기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은 고현정이라는 배우가 당연히 처음에 나와야지. 사람들한테 이 고현정이 나온다는 걸 보여줘야지. 근데 뭐 넷플릭스도 그랬고 감독님도 그랬고 지금 있는 작품의 그 시퀀스가 너무 중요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결정들을 내릴 때 약간 크리에이티브 퍼스트로 내리다 보니까 그런 결이 나오는 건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광고에 의존을 하면은 누가 광고주가 될지를 모르니까 남녀노소 누구한테 어필하는 걸 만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색깔을 많이 희석을 시켜야 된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이제 자기 돈 내고 보는 컨텐츠니까 조금 더 끌어당기는 그런 요소를 만들다 보니까 그런 차이도 있지 않나.
네. 맞습니다. 예. 그쵸. 예. 맞습니다. 네. 음. 저희는 딱 시청자만 생각하면 되니까요.
예.
그게 사실은 가장 큰 것 같긴 하네요.
음. 이 한국인들이 옛날에 미국 문화를 접하던 방식을 보면 미국 영화가 드문드문 들어오던 그 시절에는 이제 팝송을 통해서 미국 문화를 많이 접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할리우드 영화가 구십 년대부터 엄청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비주얼적인 스토리텔링으로 미국 문화를 많은 한국 사람들이 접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약간 비슷한 순서인 것 같아요.
네. 음.
우리나라 문화가 퍼지는 것도 처음에 이제 음악을 통해서 이렇게 퍼졌다가, 그 다음에 지금은 조금 더 이 드라마를 통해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어떤 집에 살고 뭐 이런 것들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한국 문화를 배워가는 과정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케이팝 시대 때 한국을 사람들이 인지하는 방법과 네.
네. 음. 네네.
지금 넷플릭스를 통해서 우리나라 드라마가 메인스트림이 된 지금 시대에서 한국을 인지하는 방식의 차이를 몸으로 느끼세요?
음. 아, 근데 저는 사실 케이팝과 이제 케이드라마를 비교했을 때 아직 저희 케이드라마가 해야 될 숙제는 많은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문체부에서 진행한 한류 실태 조사를 보면은 한국 하면 떠오르는 것 가장 먼저 케이팝, 그 다음이 케이푸드, 그 다음이 케이드라마거든요. 그리고 글로벌 앨범 세일즈 통계 이런 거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 우선 일 위는 테일러 스위프트, 근데 이 위부터 나머지 십 위까지가 다 케이팝.
음. 와, 그 정도예요?
이게 소비하는 방식의 차이를 조금 보면은 케이팝은 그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한 팬덤, 그 팬덤을 통한 소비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K-무비, K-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텔링, 서사를 중심으로 어필을 많이 해야 되는 게 강한 것 같고요. 오징어게임 하나 가지고 지금 한국 콘텐츠가 이렇게 된 게 아니잖아요.
음.
오징어게임 이전에도 많은 한류가 있었고 이 이후에도 정말 지속적으로 좋은 콘텐츠들이 나와서 지금의 저희가 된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그런 노력이 더 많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처음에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 때 저 절대로 글로벌하게 성공할 수 없는 한국 포맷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예능. 한국말이라는 언어적 유희와 그리고 한국인들만 이해할 수 있던 어떤 뭐 형동생 관계라든지 우리만 해봤던 무슨 엠티의 추억이라든지 소개팅의 추억 같은 거를 기반으로 만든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거 절대로 우리나라 예능은 글로벌로 못 간다.
네네. 네. 음. 음. 요즘은 한국 예능 중에서도 포맷을 조금 갖춘 작품들, 저희 내 흑백 요리사, 저희 피지컬 백, 솔로지옥, 코시오 테드 사라토 솔로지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흑백 요리사 같은. 음.
<laughs> 맨날 저 만나면 솔로지옥 얘기하고 이
<laughs> 아, 그거 혹시 보셨어요? 그 인스타그램에 내 백인 친구한테 솔로지옥을 설명하기 라는 컨텐츠예요.
음.
진짜 몸 좋고 혈기왕성한 젊은 사람들을 섬에다가 지네끼리 가둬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 백인 친구가 그러면은 밤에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서로 머리채 잡고 싸우고 난리가 나겠구나. 그러니까 아시아계 친구가 아, no. 삐지는 일이 많고 남들을 쏘아보는 거를 재미로 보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한국 연애 예능이 무슨 재미로 보는 건지를 이제 설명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패러디한 이런 영상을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솔로지옥이 나오게 된 계기도 미국 작품 중에 저희 굉장히 잘 되고 있는 투 핫 투 핸들이라는 작품.
예, 그 나라별로 다 있잖아요, 이제.
나라별로 다 있어요.
예, 뭐 브라질도 있고 스페인도 있고.
예. 한국에서도 투 핫 투 핸들이 안 되지 않았거든요. 서양 문화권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데 유교 중심의 나라인 한국에서 이거는 안 된다. 이제 그러면서 우리도 뭔가 좀 더 steamy 할 수 있는 예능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한국인답게 어쨌건 task를 주고 경쟁을 주고 천국도와 지옥도라는 뭔가 처상과 벌칙도 명확하게 하면서 사실 기존의 한국 예능들보다 조금 더 steamy한 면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왔던 게 사실 솔로지옥이었어요.
아시아 외 지역에서 만들어진 독특한 넷플릭스 컨텐츠 중에 이 아시아에서 의외로 인기가 많은 컨텐츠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네. 음. 로컬 콘텐츠의 소비를 조금 보면은 남미는 워낙 영어 콘텐츠를 대부분 보고 로컬 콘텐츠를 보는 시청 점유율 넷플릭스 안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히려.
한국과 일본은 칠십 퍼센트 로컬 콘텐츠를 소비를 하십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 특히 저희가 이제 잘 차려놓은 밥상이 있다 보니까 해외 콘텐츠가 많이 들어오는 기회는 별로 없고요.
음. 아.
그리고 한국의 정말 신기한 거는 대세가 중요해요. 저희 탑 텐 그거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도 한국. 이 그쵸.
요즘 뭐가 잘 나가나를 보고 나도 그거 봐야지 하는.
그쵸. 그래야 또 내가 또 대화를 할 수 있고.
음.
그래서 사실은 다른 나라의 콘텐츠들이 약간 비집고 들어갈 틈이 쉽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또 한국에 많이 사람들이 보지 않는 작품들을 작가님처럼 굉장히 좋아하시는 약 팬층들이 있어요. 거기서 사실은 조금 회자가 됐었던 그런 작품들을 보면은 아랍권 작품 중에 알라라비 여고라는 작품이 있어요.
음.
이게 이제 요르단 드라마거든요. 하이틴 이제 스릴러에서 흔하게 주인공이 복수를 하는 내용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복수를 어떻게 하냐면 히잡을 벗은 이 여자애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사회적으로 매장하게 만들어요.
아.
같은 장르라도 접근하는 방식, 실제 그들의 삶을 좀 볼 수 있는 게 달라서 그런 재미로 사실은 좀 회자가 조금은 됐었던 게 알라와비 여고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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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남미에서 나오는 좋은 작품들도 굉장히 많던데 뭐, 예, 뭐 남미, 유럽에서 좀 좋은 작품 하나씩 추천해 주신다면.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네.
엘 에테르나우타라는 저희 아르헨티나 드라마가 있거든요. 이것도 최근에 나온 거기는 한데 지구 멸망 아포칼립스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재밌겠다. <laughs>
예정에 없던 눈이 내리는데 알고 보니 그 맞으면 죽게 되는 독성이 담겨 있는 눈이고, 정말 세계관을 시각적으로 잘 묘사를 하고 스토리의 짜임새도 굉장히 훌륭하고, 근데 그 밸런스를 굉장히 너무 잘 맞춘 그런 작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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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전 백년의 고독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예.
어, 백년의 고독 너무 좋. 백년의 고독은 정말 가상의 마을, 예, 마콘도 마을이 있잖아요.
시즌 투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마콘도라는 마을에서, 예.
그 마콘도 마을을 저희가 실제 사이즈대로 세트장을 만들었어요.
지었어요. <laughs>
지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드라마가 끝나면 이제 세트장은 다 이제 폐기를 하잖아요. 아, 이거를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저희가 또 고민을 또 많이 하고 있는 거.
음. 음. 전 요즘 계속 유럽 드라마를 서치해가지고 보는데 의외로 독일 드라마가 되게 재밌는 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Tribes of Europa라든지 아니면은 다크, 다크 제작진이 만든 건 다 재밌게 봤어요.
네. 음. 어.
일팔구구 뭐 이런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 이, 이 리뷰하는 게 하는 일이다 보니까 한국인들이 그냥 알고리즘을 통해서 좀 접하기 힘든 어, 유럽 작품을 하나 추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네. 정말 많이 보시네요. 저보다 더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저희가 이탈리아에서 레오파드.
가토파르도. 예.
아, 네.
예.
<laughs> 정말 다 아시네요.
가토파르도. 예.
고전 원작을 바탕으로 저희가 영상화를 하면서 원작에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한 그런 작품이에요.
예. 예.
저도 요거는 이제 넷플릭스 와서 점점 배우기 시작하는 건데, 우리는 영어 콘텐츠 하면 할리우드를 많이 떠올리는데, 할리우드에서 만들어지는 영어 콘텐츠와 영국에서 만들어지는 영어 콘텐츠와 호주에서 만들어지는 영어 콘텐츠와, 저도 사실 아직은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 결이 약간씩 다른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영국에서 나온 작품 중에 베이비 레인디어라는 작품을 소개를 너무 해드리고 싶고, 소년의 시간은 시청자들도 너무 좋아하셨지만 넷플릭스 안에서도 어떤 작품을 만들지 선택하고 결정하는 저희 담당자들에게 정말 신선한 충격을 가져다 줬고, 이게 과연 내가 담당이었으면 내가 이걸 하겠다라고 할 수 있었을까?
음. 소년. 네. 네. 음. 음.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게끔 만든 그런 작품이에요. 이게 그만큼 이게 뭐 성공 공식이 있었던 작품도 아니고 작품의 본질에 충실하면서 상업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시청자들에게 어필하는 그런 면까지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스토리, 메시지, 촬영 기법 여러 면에서 사실은 너무 훌륭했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지금 우리나라보다 조금 늦게 출발해서 좋은 작품을 많이 만들고 국제 씬으로 이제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의 작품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네.
두 개 정도의 나라를 고른다면 아시아 지역에서.
음, 네네.
예.
저는 태국이 정말 많이 기대가 돼요. 정말 다양한 스토리와 정말 좋은 인프라가 잘 만나가지고 좋은 콘텐츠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뭐 헝거라든지 최근에 나온 드라마 중에 이제 매드 유니콘이라는 태국의 첫 유니콘 회사를 창립하신 분에 대한 약간 일대기 같은 작품인데 굉장히 잘 만들었거든요.
음. 네. 음. 음.
저희 뭐 마스터 오브 더 하우스라는 고급 막장 스타일의 그런 작품들도 있고, 그 다음에 역시나 저는 일본 콘텐츠에 좀 기대를 조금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제가 일본에 갔을 때 전 세계인의 일본 전통 문화에 대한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대중문화로 넘어오는 거는 시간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거기서 이제 몇 년을 좀 있고 나서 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일본 하면 원하는 거, 특히 이제 서양권에서 뭐 사무라이, 닌자, 게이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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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쇼군 엄청 잘 됐잖아요.
그쵸.
물론 넷플릭스 작품 아니지만. 예.
아니, 예, 쇼군 너무 잘 됐죠.
예.
너무 잘 됐지만 닌자, 사무라이 이런 것들이 일본 사람들이 원하는 또 작품은 아니더라고요.
아.
본인들의 생활이 녹여져 있는 스토리를 원하다 보니까 일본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많은 작품들이 이 해외까지 다 많이 뻗지는 못하는데, 일본은 정말 다양한 아이피들이 있고 서브컬처, sub 장르가 굉장히 발달한 곳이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스토리들이 많이 나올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일본 콘텐츠와 이 태국 콘텐츠, 이, 이 두 나라에서 나오는 많은 스토리들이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음. 아리스 인 보더랜드라는 작품이 오징어 게임이 뜨면서 이렇게 같이 올라갔다고.
아, 네네. 네네. 오징어 게임이 론칭하기 일 년 전에 아리스 인 보더랜드가 론칭을 했었고요. 꽤 잘 된 저희 일본의 작품인데 오징어 게임이 정말 폭발적으로 시청이 되다가 보니까 어, 오징어 게임을 본 사람들에게 어, 너 이것도 좋아할 것 같아 라고 해서 추천해 준 게 아리스 인 보더랜드였고, 일 년 뒤에 다시 정말 폭발적인 또 시청이 또 이루어지게 됐거든요. 한국 콘텐츠가 잘 됨으로써 정말 다양한 다른 작품들이 잘 되는 거가 저는 굉장히 뭐 넷플릭스의 장점이 아닐까 아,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제가 어, 한 어느 인터뷰에서 모든 산업이 자생을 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하게 되려면 일정의 스케일이 필요한데, 이 아시아는 너무 다 나라들이 작아서 하나의 뭔가 큰 인더스트리가 되어야 할리우드에 버금가는 이 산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그 기자님께서 되게 유토피아적인 상상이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징어 게임도 아시아에서 가장 큰 쇼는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쇼가 한국말로 된 걸 거라는 거는 상상을 못 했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유토피아적인 상상도 언젠가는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있고, 그 시그널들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예. 항상 이제 우리가 잘 나갈 때 경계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콘텐츠가 앞으로 계속 지금처럼 잘 나가려면 어떤 함정을 조심해야 될까요?
네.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새로운 스토리의 지속적인 발굴인 것 같아요.
음.
잃을 게 많아지다 보면 어, 안전한 것만 하게 돼.
우리, 우리 유튜브가 요즘 잠깐 좀 <laughs> 우리 유튜브가 좀 그쪽으로 빠지고 있는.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정말 새로운 스토리를 새로운 창작자들에게 많이 발굴하는 것, 그리고 관성에 젖지 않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유튜브도 관성에 젖지 않고 새로운 포맷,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한국에서 넷플릭스를 시청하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항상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다면?
사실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것도 굉장히 뿌듯한데, 봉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그, 그 자막 몇 인치의 장벽이라고 하셨었잖아요. 그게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나눈 많은 대화가 이 전 세계의 다른 여러 가지 콘텐츠였는데 세계를 향한 창이 될 수 있는 역할도 넷플릭스가 어, 열심히 하고자 하니까요. 예, 좋은 콘텐츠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 넷플릭스에서 여러 나라 컨텐츠를 계속 보면서 여러 나라의 문화를 분석하고 그게 또 제 컨텐츠가 돼가지고 얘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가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뭐 굳이 남의 걸 배울 필요가 있어 라는 것이 저는 가장 큰 함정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대화였습니다. 예, 오늘 탐구 생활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밌는 문화 역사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함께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